안녕하세요. 피파 분석관입니다. 이번 시즌 놀라운 경기력을 이어나가며 현재 라리가에서 삼 위를 달리고 있는 미첼 산체스의 지로나, 서른 경기에서 육십이 득점을 뽑아내며 레알 마드리드 다음으로 가장 많은 득점을 올리는 등 지로나의 축구는 유럽에서도 손꼽힐 정도로 흥미진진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폼이 조금은 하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다음 시즌 챔피언스리그 출전이 유력한 상황. 오늘은 지로나의 돌풍을 이끄는 미첼 감독이 어떠한 전술을 사용하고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즌 미첼 감독은 다양한 포메이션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삼사삼, 사이삼일, 그리고 사삼삼이 있죠. 오늘은 사삼삼 포메이션을 활용할 때의 전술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미첼 감독에게 포메이션이 큰 의미가 있을까 싶기는 한데요. 막상 경기에 들어가면 선수들이 자유롭게 공간을 찾아 움직이며 포메이션의 변형이 상당히 빈번하게 일어나기 때문이죠. 지로나의 주요 선수들을 몇 명 꼽아보자면 과감한 언더래핑을 보여주는 왼쪽 풀백 미겔 구티에레스, 뛰어난 패스 능력을 바탕으로 빌드업의 중심이 되는 알레시 가르시아, 맨체스터 시티로 이적을 확정지은 특급 윙어 사비우, 그리고 현재 라리가 득점 선두를 달리고 있는 우크라이나산 폭격기 도우비크가 있습니다. 지로나의 후방 빌드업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경기장을 절반으로 나누어야 합니다. 오른쪽에서는 선수들이 본인의 위치를 유지한 채 수적 우위를 형성하는 데 중점을 둔다면 왼쪽에서는 선수들이 본인의 위치를 벗어나 자유로운 움직임을 보여줍니다. 후방 빌드업 시 수비형 미드필더인 다비드 로페스는 센터백 사이로 내려가는 라볼피아나 역할을 소화해줄 때 양쪽 스토퍼는 풀백처럼 넓게 벌려줍니다. 블린트, 로페스, 가르시아가 쓰리백을 형성하죠. 알레시 가르시아는 쓰리백 앞으로 내려와주고 왼쪽 풀백 미겔은 과감하게 전진해줍니다. 이때 측면이 아닌 경기장 중앙으로 이동하며 인버티드 풀백처럼 활약하는데요. 지난 시즌 미겔은 측면을 오르락내리락하는 전통적인 풀백의 역할을 소화했지만 이번 시즌에는 측면에서의 활약이 뛰어난 사비우가 팀에 합류하며 미겔이 안쪽으로 들어와주기 시작하였죠. 오른쪽 풀백인 얀쿠토도 상당히 높게 전진하며 삼 일 빌드업 형태를 사용하는 지로나. 전체적인 포메이션은 삼 일 삼 삼의 형태를 띄웁니다. 다시 경기장을 절반으로 나누어 보면 오른쪽에는 선수들이 대거 포진되어 있는 반면 왼쪽은 조금은 텅텅 비어 보이는데요. 지로나의 후방 빌드업은 수적 우위를 형성하는 오른쪽 측면에서 빈번하게 일어납니다. 천천히 패스를 돌리며 상대를 끌어들이고 반대쪽에 위치한 선수들에게 스위치를 해주죠. 이 장면을 보시면 블린트와 가르시아는 넓게 벌려주고 로페스는 센터백 사이로 들어와주며 쓰리백을 형성합니다. 미겔은 중앙으로 들어와주고 얀쿠토는 높게 전진하며 삼 일 삼 삼 빌드업 대형이 형성됩니다.
한눈에 봐도 왼쪽보다는 오른쪽 측면의 선수들이 밀집되어 있는데요. 오른쪽 측면에서 수적 우위를 형성하고 패스를 돌리며 상대를 경기장 한쪽으로 끌어당깁니다. 그러자 미겔에게는 매우 넓은 공간이 주어지죠. 미겔이 사비우한테 연결해주며 지로나의 빌드업이 완성됩니다. 이처럼 지로나의 후방 빌드업은 오른쪽 측면에서 수적 우위를 형성하며 상대가 강한 압박을 시도해도 굉장히 유기적으로 풀어나오는 장면들이 참 많았습니다. 또한 알레시 가르시아가 롱패스에 매우 능한 선수이기에 단번에 측면에 위치한 사비우에게 패스를 전달하는 장면도 많았죠. 마지막으로 빌드업에서 득점까지 이어지는 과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즌 지로나는 막강한 공격력을 자랑하며 레알 마드리드 다음으로 가장 많은 득점을 올리고 있습니다. 공격 대형을 살펴보면 미겔이 왼쪽 하프 스페이스에서 활동해주고 양쿠토는 측면을 따라 올라갑니다. 치앙코우와 에레라는 오른쪽 하프 스페이스에 위치하며 삼일육 공격 대형을 갖추죠. 한눈에 봐도 공격 숫자가 상당한데요. 이들은 번갈아가며 위치를 바꿔주며 상당히 다채로운 공격 패턴을 자랑합니다. 가장 빈번하게 볼 수 있는 공격 패턴은 Overload to Isolate, 오른쪽 측면에서의 수적 우위를 활용하여 상대를 경기장 한쪽으로 끌어당기고 반대편에 위치한 사비우에게 일 대일 찬스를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이번 시즌 사비우의 일 대일 돌파 능력은 라리가에서 완벽하게 증명이 되었는데요. 공을 받았을 때 중앙과 측면 돌파가 모두 가능합니다. 그러나 그가 왼발잡이인 만큼 측면을 허무는 드리블 이후 박스 안으로 위협적인 크로스 또는 cutback을 올려주는 장면들이 빈번했습니다. 박스 안에는 상당히 많은 선수가 쇄도해 주었죠. 이 장면을 보시면 경기장 오른쪽 측면에서 의도적으로 수적 우위를 형성하는 지로나, 상대도 자연스럽게 한쪽으로 치우치게 되고 가르시아가 사비우에게 롱패스를 뿌려줍니다. 그러자 사비우에게는 상대 수비와의 일 대일이 가능해지죠. 자신감 있는 측면 돌파로 상대 수비를 완벽하게 벗겨내고 정확한 cutback을 올려주며 득점을 돕습니다. 하프 스페이스를 활용한 공격도 극강인 지로나, 미겔, 치앙코, 에레라가 특히나 하프 스페이스 움직임이 탁월합니다. 사비우가 공을 잡으면 미겔이 과감하게 하프 스페이스로 침투한 후 cutback을 올려주고 치앙코와 에레라는 교차적인 침투를 시도하며 위험지역으로 공을 투입시켜줍니다. 이 장면은 사비우가 공을 잡을 때 미겔이 하프 스페이스로 침투하여 공격을 전개하는 장면입니다. 이 장면은 치앙코와 에레라가 오른쪽 하프 스페이스에 머무르며 공격을 전개하는 장면입니다.
마지막으로는 박스 근처에서의 포스트 플레이를 활용한 공격 패턴입니다. 이때 중심이 되는 선수는 도우비크. 그는 백구십 센티미터에 육박하는 강한 피지컬을 보유한 선수로 포스트 플레이에 상당히 능한데요. 도우비크에게 패스를 주고 등을 지며 버텨줄 때 나머지 선수들은 기습적인 침투를 시도해줍니다. 이 장면은 도우비크가 포스트 플레이를 펼칠 때 미겔이 공간으로 침투해주며 공격을 전개하는 장면입니다. 이외에도 알레시 가르시아의 날카로운 킥력을 활용한 세트피스, 오른쪽 측면에서의 과감한 오버래핑 이후 예리한 크로스를 올려주는 양쿠토, 치앙코우가 측면으로 빠져주는 움직임을 통해 동료의 패스를 받고 경기장 중앙으로 드리블을 시도하며 공격을 이끄는 패턴 등이 있습니다. 지로나는 수비적으로 안정적인 팀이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공격을 진행할 때 워낙 많은 숫자의 선수가 전진하고 수비의 라인도 높이 올리기 때문에 상대에게 역습을 자주 당하는 편입니다. 노장인 블린트를 비롯하여 센터백들의 스피드도 뛰어나지는 않기에 위협적인 찬스를 내주는 경우가 많죠. 이를 최대한 방지하고자 미첼은 강력한 전방 압박을 주문하는데요. 공격을 시도하다 공을 빼앗기면 즉시 지로나의 선수들이 압박을 시도하며 볼을 탈취해오고자 노력합니다. 이러한 전방 압박 체계는 강팀들이 많이 사용하며 일명 상대를 가둬놓고 두드려 팬다라는 표현이 생겨난 이유이기도 합니다. 지로나를 아직 강팀으로 분류하기에는 어렵기에 지로나의 카운터 프레싱은 더더욱 도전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상대가 지로나의 압박을 풀어나와 지공을 이어가는 상황에서는 미겔이 본인의 자리로 복귀하고 센터백 사이로 내려와 주었던 다비드 로페스가 다시 한 칸 올라가 줍니다. 측면에도 선수들이 내려와주며 사사이 수비 대형을 갖추는 지로나입니다. 오늘은 미첼 산체스의 현역 지로나 전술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미첼 감독은 라요 바예카노와 우에스카를 이 부에서 일 부 리그로 승격시키는 등 승격 전도사로 알려져 있던 감독이었습니다. 막상 해당 팀들을 라리가에서 이끌어도 좋은 성적을 내지는 못했었는데요. 지로나를 맡은 이후로는 미첼 감독 본인이 변화가 필요하다고 느꼈었다고 합니다. 이러한 배경에서 탄생하게 된 지로나의 독특하면서도 흥미로운 전술. 그렇게 그는 중위권에서 떠돌던 지로나라는 팀에게 챔피언스리그 진출과 리그 우승이라는 희망을 심어주었죠. 미첼 산체스의 지로나 전술을 잘 보여주는 몇몇 장면들을 보여드리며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전술 사용하실 건가요?